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지금 이번에 서울대에 들어간 학생이 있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7기이자 서울대 이사학번 최서준이라고 합니다.
세종영재학교 나왔다고 그랬죠? 그럼 세종영재학교에서는 뭐 어떤 것들을 배우나요? 1, 2, 3학년 때.
일단 당연히 영재학교이기 때문에 수학과 과학에 중점을 두고 수업을 하게 되는데, 일단 1학년 때는 고등학교 때 배우는 모든 수학과 과학들을 다 통합해서 배우고요. 물론 국어나 영어도 하긴 하지만 조금 비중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2, 3학년 때는 자기가 이제 선택을 해서 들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물리를 좋아한다. 그럼 물리와 관련된 과목들을 많이 들어서 물리 전공 같은 테크를 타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영재학교만의 다양한 과목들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첨단기기 활용법이라고 다양한 첨단기기를 공부하는 과목들이 있는데, 그런 과목들도 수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재학교 수업을 할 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수학이나 과학 같은 거 한국어로 된 책을 보나요? 영어로 된 책을 보나요?
일단 선생님들이 만드시는 교과서들은 대부분 한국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쉽게 읽을 수가 있는데, 이제 AP 과목들, 예를 들어서 일반 물리학이나 뭐 일반 화학, 미적분학 이런 과목들은 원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영어로 된 책을 읽는 과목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영어로 된 책을 읽으면 수업도 영어로 하나요?
아니, 근데 수업은 영어로 하지는 않고 그냥 가끔가다 영어로 된 단어를 사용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영어를 못해도 막 상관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그러면 영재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 영어 실력은 아주 높지 않아도 괜찮다는 건가요?
근데 그냥 기본적인 문법만 이해할 수 있으면 쉽게 따라갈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 그러면 영재학교에서 공부의 양이 많을 것 같은데 일반 학교보다 공부의 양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영재학교 오기 전에는 아, 맨날 수학, 과학 공부해야 되고 좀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오고 나니까 뭔가 공부를 많이 한다기보다는 프로젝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하는 일들은 되게 많을 수 있지만 그렇게 힘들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어,
그래서
아, 그러면 그냥 공부만 주구장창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들도 한다.
네, 공부는 그냥 시험 뭐 한 달 전, 뭐 짧게는 2주 전 정도부터 짧게 하는 편이고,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뭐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나요?
네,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죠.
아, 그러면 동아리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 제가 1학년 때 동아리를 가입해서 보통 2학년들이 동아리의 부장으로서 동아리를 이끄는데 저도 한 동아리의 부장이었거든요. 그게 정보보안 동아리였는데 해킹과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공부하고 그 주된 활동이 학교에서 대회를 하나 열어요.
오,
CTF라는 대회인데 그 대회가 정보보안과 관련된 여러 뭐 암호 해석이나 이런 것들을 문제를 만들어서 저희가 사이트를 자체적으로 운영해서 그런 대회를 문제를 푸는 대회를 열었는데 그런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아리 부장으로서 활동도 많이 했겠군요.
아, 그렇죠.
그럼 영재학교에서 그러면 대학교 입시는 어떻게 준비를 했나요?
대학교 입시는 뭐 당연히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갔기 때문에 면접과 내신을 둘 다 준비해야 되는데 면접은 일단 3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수학 면접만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수학 면접만 보기 때문에 수학을 메인으로 공부했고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물리도 봐서 물리랑 수학을 계속 문제 풀면서 공부를 했고요. 이외에 내신은 그냥 다른 학교 내신처럼 그냥 수업 시간에 배운 것들 시험 봐서 성적을 공부했습니다.
아, 그럼 영재학교가 좀 뭐 방금 얘기했듯이 공부의 양이 많은데 혹시 뭐 영재학교 진학해서 힘들다 그래서 뭐 후회하거나 그런 적은 있었나요?
네. 저는 일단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영재학교 와서 다른 친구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게 너무 즐거웠고, 뭐 물론 과제나 이런 것들이 많을 땐 힘들 때도 있었지만, 네, 그래도 아, 일반고를 갔으면 이게보다 더 힘들었겠지라는 생각이 더 있었어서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러면 영재학교 다니면서 가장 좋았던 거, 아, 내가 진짜 영재학교 들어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 해본 적은 언제 있나요?
영재학교에 프로젝트 기반 연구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 과목이 저희가 친한 친구들과 함께 저희가 원하는 과목을 개설해서 그 과목을 수강하는 건데 특히 3학년 1학기 때 로켓을 제작하는 프견을 했었는데 그 친한 친구들과 함께 로켓을 만들던 기억이 굉장히 재밌었고 굉장히 낭만 있고 아 이게 영재학교다라는 생각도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아, 그 로켓이 실제 그 화약을 사용하는 로켓인 건가요?
아, 화약을 <laughs> 쓰지는 않고 그냥 KNSB라고 액체연 아니 고체연료를 써서
아, 아니요. 연료. 아, 고체연료로 사용한 로켓?
네.
진짜 위로 다 잘 날아갔어요?
어, <laughs> 한 20m 날아간 것 같아요.
<laughs> 20대 날아갔어요.
어, 지금 이제 이 동영상을 보는 중학생들 혹은 중학생을 자녀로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에게 영재학교 진학하고 싶어 할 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영재학교 아까 말했듯이 정말 좋은 학교고 와서 후회할 일이 거의 없으니까 뭐 최선을 다해서 입학하시길 바랍니다.
영재학교에서 뭐 수학, 과학, 영어 여러 가지를 공부를 했을 텐데 자기만의 그런 공부 비법이라고 할까, 공부 노하우라고 할까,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게 뭐 효과적이거나 엄청 좋은 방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수학 공부를 할 때 문제를 가끔씩 암산으로 푸는 연습을 했거든요.
네.
왜냐하면 제가 암산을 잘할수록 수학을 잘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가끔씩 암산 연습을 했었는데 뭐 당연히 어려운 문제는 암산을 못 풀겠죠. 그래서 쉬운 문제들을 암산으로 푸는 연습을 했는데 그게 약간 졸리지도 않고 뭔가 수학과 관련된 제 뇌를 리프레시 시켜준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때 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 방법을.
그러면 주위 친구들이 봤을 때는 야, 이걸 네가 암산을 해, 뭐 너 대단하다, 뭐 이런 반응 많이 보였을 것 같은데 맞나요?
근데 거의 쉬운 문제들만 풀어서 약간
아, 쉬운 문제들만, 어려운 문제는 안 되고.
네,
알겠습니다. 그 이제 영재학교 들어가고 이제 뭐 서울대 학교 가고 그러면 이제 주위 사람들이 저 사람 엄청 똑똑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 일반 사람들은 그런 사람에 대한 어떤 그 환상 또는 선입견이 있죠.
네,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어떻게 했을까? 그냥 책 한 번 보면 다 이해하나? 선생님 말 한 번 들으면 다 이해하나? 한 번 보면 다 암기되나? 뭐 그런 생각이 있을 텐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네. 일단 저부터 말하자면 저는 딱히 막 이해력이나 암기력이 뛰어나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고요. 뭐 가끔 가다가 영재학교 저희 학교에도 당연히 막 수업을 한 번에 이해하고 그런 친구들이 있긴 하죠. 근데 정말 한두 명 특출난 친구만 그렇고 저를 포함해서 일반적인 친구들은 안 막 특출나게 재능이 있다거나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노력을 조금 더 하고 그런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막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한 번 보고 외우고 막 이런 정도의 사람들은 있기는 있지만 뭐 전국에서 한 뭐 10명 내외 이 정도 될 거다.
네,
지금 이제 그런 얘기인가요?
그쵸.
아, 그러면 보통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겠네요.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수학을 어느 정도로 공부해야 할까요? 수학이 정말 중요한가요?
네, 일단 일반 전형을 기준으로, 제가 했던 일반 전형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학 시험을 면접으로 보기 때문에 당연히 수학 실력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3학년 2학기 때는 정말 수학만 했어요. 진짜 다른 과목은 하나도 안 하고 수학만 문제만 계속 주구장창 풀고 그래서 하다 보면 계속 질리긴 했는데 네, 수학 실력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수학을 막 하루에 막 그 전체 공부의 양 중에 수학의 비중이 엄청 높았겠네요.
네, 거의 100%라 봐도.
100% 엄청 많이, 아, 정말 노력을, 뭐 그쪽에 들어가서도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긴 필요하군요.
그렇죠.
그럼 영재학교에서 공부하는 동안 뭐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이 과목이 너무 힘들었어. 뭐 그런 과목이 있나요?
저는 선형대 수학을 뽑고 싶은데요.
<laughs> 선생님.
왜냐하면 제가 수학을 되게 그나마 그래 나름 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선형대 수학이 진짜 수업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막 행렬, 1차 변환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뭔가 흔히 말하는 막 숫자가 없는 수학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선형대 수학에서 처음 접해봤는데 진짜 무슨 국어책 읽는 기분으로 이해가 안 돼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뭐, 그, 거기 선형대에서 이제 고유값 구하고 고유벡터 구하고 하잖아요.
그쵸?
어떠했나요? 그게 쉬웠나요? 아니면 어려웠나요?
뭐 계산 문제는 그래도 풀 수 있는데 증명이나 이런 것들을 정말 이해가 안 돼서 진짜 달달 외워서 시험을 보고 그랬습니다.
그랬군요. 지금 서울대 전기정보공학부에 지금 합격했잖아요.
네.
전기정보공학부에 지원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큰 이유를 꼽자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과목이 물리랑 프로그래밍이었기 때문인데 딱 전기, 정보 두 과목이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 이 과에 가장 관심이 갔던 것 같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막 제가 관심 있는 다양한 분야들, 뭐 전기 회로나 뭐 유니티 이런 것들을 하는 과라고 해서 네, 이 과를 목표로 삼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영재학교에서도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거 배우나요?
네, 많이 그 2학년 때 정보를 선택하면 굉장히 심화돼서 배우고요. 1학년 때도 C 언어를 조금 배우긴 합니다.
어, C 언어를 비롯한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울 수 있다.
네.
자, 지금 이제 고등학교 3학년에서 이제 대학교 1학년 이제 지나가는 시점인데, 자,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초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로 돌아간다면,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공부했지만 이런 식으로 공부법을 조금 바꾸면 좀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
네. 음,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공부를 별로 안 해도 되는 과목은 진짜 안 해도 된다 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시험이 딱 봐도 쉽게 나올 것 같은 과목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과목들도 제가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럴 시간에 다른 어려운 과목들을 조금 더 공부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제가 너무 공부를 계속 공부, 공부, 공부만 생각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하면서 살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공부에 얽매이지 말고 약간 이렇게 여유 있는 삶을 살았으면 어떨까?
네. 네.
아, 보통 사람들은 아, 내가 너무 여유 있는 삶을 살아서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생각을 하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이 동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뭐 혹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영재학교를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보시겠죠. 그런 분들에게 영재학교는 정말 좋은 학교고 상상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칠게요.